할렐루야. 좋은 아침. 이 아침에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우리 백팔십이 장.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이 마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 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임하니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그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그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아멘. 이백팔 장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사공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제 휴가를 마치고 또 주님 귀한 예배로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아침을 깨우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찬송이 하나님 앞에 올라가기를 원하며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며 우리의 삶 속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로 말미암아 이 아침, 아침 해가 떠오르듯 그 기쁨과 감사를 안고 열어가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의 귀한 말씀 요한복음 십 장입니다. 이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요한복음 십 장 이십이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님께서 성전안 솔로몬 행각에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 우리의 마음을 의욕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임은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한도다.
내가 내 아버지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시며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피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늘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 모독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그들이 아치 예수님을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침례 베푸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요한복음에는 유대인들과 예수님의 대화 속에서 예수님을 향하여 당신이 그리스도이십니까? 아닙니까? 지금 그 질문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과 심령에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었지만 정말 예수님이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아들이신가? 나의 삶, 나의 일들 가운데 주님의 역사를 진행하시는가? 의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야 그 마음이 어떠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말하였는데 너희가 믿지 않는다.
그 말을 계속 논쟁과 이론으로 풀어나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의 표적을 많이 많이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저희가 변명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 또 예수님께서 오늘 내가 하는 그 일을 인하여 너희가 믿으라. 예수님의 말씀 속에 일어나는 수많은 하나님의 역사, 진리의 역사들이 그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을 보고 성경의 말씀 속에 기록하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보고 우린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아침에 주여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그 역사의 능력과 그의 사랑의 손길을 우리가 의심하지 않고 그대로 믿고 우리의 삶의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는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들은 지금 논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안 믿는다. 안 믿는 이유는 너희가 내 양이 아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거늘 하나님이 택한 자들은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오늘 신천지로 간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 교회 생활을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믿어지지 않은 것, 예수님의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우리를 구원한 놀라우신 능력과 역사들, 그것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게 안 믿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이 안 믿어지면 답이 없는 거죠. 내가 내 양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를 따릅니다. 오늘 예수님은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그리고 나를 구주로 믿고 받아들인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그들이 믿지 않길래 요단강 건너편으로 건너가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입니다. 요한이 했던 말은 맞다. 진리다. 예수님이 행하신 이 놀라운 역사를 보라. 그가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믿나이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모셔드렸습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는 이것이 이 세상에 가장 소중한 일이고 가장 큰 일입니다. 주님, 그분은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구원자이시고 메시아, 온 인류의 메시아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나의 삶 모든 곳에서 나의 어려움, 나의 문제, 나의 질병, 나의 삶의 근심과 고통, 어떤 문제 속에서 그분은 나를 건지실 구원자이십니다. 그리고 나를 푸른 초장 맑은 시냇 물가로 인도하실 목자이십니다. 그분이 나의 주님이셔 나를 인도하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메시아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자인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의 마음속에 의문을 제거하고 의혹을 제거하고 믿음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그분을 고백하고 그리고 그분의 말씀 안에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시는 놀라운 능력과 역사의 손길을 친히 경험하는 복된 자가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며 우리로 말미암아 사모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로 이 은혜를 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대로 구하면 주님은 역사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이 아침에도 받아 누리는 복된 자로 귀한 아침을 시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당신이 누구십니까? 물어보는 이 유대인들처럼 우리도 의문을 가지고 주님을 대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믿었고 메시아로 믿었습니다. 우리의 삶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분이 나의 구주이심을 믿고 고백합니다. 언제나 믿음 속에서 확신 가운데 그 은혜와 사랑을 받고 담대하게 이 땅을 살아가는 그런 복된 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분은 우리를 생명의 길로, 그 복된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믿고 순종함으로 오늘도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담고 우리의 귀에 담고 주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그런 귀한 백성으로 살게 하옵소서. 이 아침에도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이 놀라운 역사의 주인공이 우리 주님이심을 알게 하시고 성령이 주시는 이 놀라운 은혜로 이 아침을 열어가는 복된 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